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혹시 갤럭시Z플립 칠 사전 예약 일정 아직도 확인 안 하셨나요? 작년에 저도 Z플립 육 예약 혜택을 놓쳐버린 뒤 후회만 가득했는데요. 이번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꼼꼼히 정리했어요. 이 글을 읽으시면 여러분도 놓치는 일 없이 완벽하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갤럭시Z플립 칠의 사전 예약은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삼일까지 단 칠 일간 진행됩니다. 공식 출시는 칠월 이십사일, 사전 예약자 개통은 칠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되며 사전 예약 타이밍이 늦어질수록 개통도 밀릴 수 있습니다. 특히 일부 색상은 삼성닷컴 온라인 전용으로 출시되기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. 삼성닷컴은 가장 혜택이 풍부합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을 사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, 워치 팔 할인, 삼성케어 플러스 이 년 무료 등 구성이 기본 제공됩니다. 여기에 스마트태그 이, 정품 케이스, 충전기, 멤버스 포인트 최대 십만 피까지 포함되니 혜택만 계산해도 최소 삼십에서 사십만 원 수준입니다. 통신사 사전 예약은 요금제에 따른 보조금과 제휴카드 할인, 워치나 갤탭 추가 혜택 등 선택폭이 다양합니다. 각 통신사만의 조건을 꼼꼼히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